내 중심은 내가 잡고 있고 요만큼씩 정을 주란 말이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씨입니다. Hey darlings, it's me Darcie here. 제가 얼마 전에 고등학교 때 꼭 해보길 바라는 5가지를 추천했었는데요. 오늘은 좀 하면 손해인 것 같은, 안 했으면 좋겠는 5가지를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. 안 봤으면 보고 오시고요. 오늘도 약간 친한 언니, 누나 컨셉으로 반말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님 누구신데 저한테 이런 조언을 하시는 거죠? 라고 말을 할까봐. 전 지금 연세대학교에 다니고 있고요. 저는 외국어 고등학교를 나왔어요. 네, 이 정도면 이소스가 되나요? 나는 내가 고등학교 들어가고 이럴 때 되게 친한 선배나 언니가 없어 이런 말을 못 들었어. 그래서 난 너희한테 해주고 싶어. 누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해줬다면 나는 정말 날아다녔을 거야. 바로기. 첫 번째는 친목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걔네 그냥 졸업하고 니네랑 볼일 없는 애들이 80% 90%야. 내가 봤을 때 그 고등학교, 중학교에서 친목한 애들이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. 첫 번째는 정 많은 애들. 얘네는 나한테 DM을 되게 많이 해. 막 언니, 얘가 저랑 짱친이었는데 얘가 저를 배신하고 얘가 쟤한테 붙어서 막 안 볼 거야. 내 중심에 너무 많은 걸 남들한테 떼어주지 마. 그러면은 걔네가 흔들리면 나도 흔들려. 그러니까 내 중심은 내가 잡고 있고 요만큼씩 정을 주란 말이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거 진짜 나중에 보면 의미 없다? 두 번째 타입이 뭐냐면은 인맥 관리하는 애들이 있어. 막, 아, 얘는 나중에 내 인생에 도움이 될 것 같다. 얘는 돈이 많고 얘는 뭐 엄청 인싸고. 그건 다 중고등학교 때의 그런 인싸력? <laughs> 나중에 보면 정말 귀여워요. 그리고 돈 많은 것들 너희들한테 콩고물 떨어지지 않습니다. 네. 그런 거 할 시간에 공부하세요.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런 친목에 관심이 없었냐면은 내가 졸업식 날 뒤풀이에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아 진짜? 이거야. 왜냐면은 막 야 얘랑 얘랑 사귀었잖아 하는데 아 내가 아 진짜? 몰랐어. 그 다음에 막 아 쟤랑 쟤랑 싸웠잖아. 아 진짜? 이러고 심지어는 나중에 대학교 와가지고 야 그때 너랑 나랑 싸웠잖아 하는데 나 진짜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아 진짜? 이러면서 <laughs> 이건 좀 문제가 있긴 하다. 살짝 싸운 거였어요. 살짝. 그냥 동아리 부장 차장의 그런 의견 차이였습니다. 나는 그런 거 신경 쓸 바에 나한테 더 신경을 쓰겠어요. 이거는 전 편에서 말했거든요. 꼭 해야 할 5가지. 나한테 집중하기가 있어요. 보러 가세요. 그래, 그런 거 할 시간에 나를 더 신경 써주세요. 아시겠죠? 정말 정말 불필요한 시간과 체력과 마음 낭비예요. 두 번째는 대외 활동입니다. 모의 UN, 모의 국회.
무슨 막 서포터즈? 물론 좋지, 좋은데 내 말은 나중에 걔로 얻는 결과물 대비 거기에 들어가는 투자가 더 커. 그럼 뭐야? 손실이죠. 뭐 학교 내에서 하는 뭐 유엔 대회 이런 거는 뭐 생기부에 잘 풀어낼 수 있다면 의미가 있는 거겠지만 너희들이 뭔가 엄청 큰 뜻이 있고 막 진짜 무슨 국제 올림피아드를 나가세요. 그런 거 빼고는 굳이 대외 활동 가면은 또 친목질만 하겠지? 그래서 굳이 대외 활동은 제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. 물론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멋있어 보일 거예요. 갑자기 기차를 타고 막 서울을 올라가고 심지어 해외를 나가는 애들도 있어요. 하지만 그거 할 시간에 공부하세요. <laughs> 세 번째, 과도한 플래너 집착. 때는 바야흐로 2017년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였죠. 그때부터 약간 모트모트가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면서 <laughs> 갑자기 프린트한 것 마냥 필기를 하고 플래너를 쓴 애들이 등장했죠. 멋있어요. 그런 애들 저 진짜 부러워요. 진짜 진짜로 진짜로. 근데 막 플래너 쓴다고 허위로 막 공부 시간 기록하고 타이머 삑삑 하는데 너무 집착하고 그 다음에 공스타 어떻게 꾸밀지 그거 보다가 인스타 막 돋보기 들어가서 못 나오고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응? 나는 플래너의 가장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그 인간의 7대 죄악이라 하나요? 그 중에 허세가 없나? 난 허세가 있다 생각해. 허세. 왜 자기 스스로를 속여요? 나는 왜 3시간 공부했는데 왜 6시간 공부했다고 적는 거야? 그 다음에 이렇게 시간에 집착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공부의 질보다 양에 집착을 하게 돼요. 그래서 물론 내가 만약에 그걸로 인해서 동기부여를 받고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 사람이라 그렇게 해야 마음이 풀린다. 그리고 뭐 그런 친구들이 아닌 이상 나 같은 P? 아니면 사회화된 P? 죄인 척하는 P? 하지 더 나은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. 뭔 말인지 알죠? 너무 집착하지 말기. 네 번째, 인강으로 선행하기. 자, 이거 좀 논란이 있는 수 있는 말이에요. 내가 정정을 할게. 인강으로 선행 다 땡겨놓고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하기. 정말 하면 안 돼요. 내가 처음으로 인강을 들었던 게 사회문화랑 생윤인데 임정환 쌤, 윤성훈 쌤 말 얼마나 재밌게 해요. 어? 완전 재밌어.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 너무 잘 돼. 내가 막 나 설마 철학과 가야 되나? 이러고 있어. 근데 문제는 내가 그러다가 학교에서 윤리 수업을 안 듣고 딴짓을 했다? 그 시간에 막 딴 공부했다? 미친 거지 그냥. 그래서 내신 말아먹고 수능도 안녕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했습니다. 들어서 득이 되는 인강도 있어요. 내가 몇 개 추천을 해줄 수도 있어. 그건 나중에 원하면은 댓글로 달면은 영상을 만들게. 근데 아무튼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세요. 인강보다 학교 선생님 말 듣는 게 더 이득이다. 차라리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모르는 게 있으면 인강으로 보충을 해. 근데 괜히 먼저 인강 듣고 자만해가지고 안 듣고 이러지 마. 제발 알았지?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과도한 화장 정말 꼰대 같다, 그죠? 하지만 나는 누가 학생들의 화장에 반대하시나요? 라고 하면 난 절대 아니야. 난 찬성이야. 근데 내가 기준을 정해줄게. 5분은 너무 짧고 10분은 너무 길어. 딱 하루에 7분 만에 할 수 있는 화장 정도만 하는 걸 추천을 해. 나는 7분 만에 뭐 할 수 있냐면은 선크림 바르고 쿠션 바르고, 난 눈썹은 안 그리거든? 그 눈썹 그려도 난 할 수 있어. 그 다음에 섀도우 하나 바르고 아이라인 칙 그리고 틴트 하면은 난 7분 안에 하고도 남아. 나 5분 만에 해. 그 정도가 딱 괜찮은 화장인 것 같다. 왜냐하면은 봐봐. 아니 요즘이 어느 시대인데 요즘에는 다 휴대폰이랑 사진으로 결과가 기록이 남아요. 그래서 나는 고등학교 때 사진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? 나중에 내 미래 남편한테. 나는 이렇게 예뻤다. <laughs> 난 이렇게 수수했다. 난 학생다웠다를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그때 막 다크서클 이렇게 해서 하면 나도 싫을 것 같아, 보여주기가. 그러니까 최소한 우리 인간다움? 아, 인간다움은 아니고 최소한 우리 약간 내가 남한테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정도의 얼굴 갖춤을 하는 게 좋겠지? 근데 너가 쌩얼에 자신이 있으면 화장 안 해도 돼. 난 그게 제일 좋아. 그게 제일 좋아. 난 네가 너무 멋있어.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. 근데 그 정도의 화장은 괜찮지만 막 아침부터 막 하이라이터 하고 쉐딩 하고 막 속눈썹 붙이고 이거는 진짜 시간 낭비. 그리고 너가 그렇게 해서 얻는 게 뭐야? 학교에 내가 니네 학교에 송강이 다니거나 정우가 다니거나 니네 학교가 바로 SM타운 옆이거나 그럼 내가 이해를 하겠어요. 근데 그게 아니고서야 굳이? 그거 할 시간에 공부하세요. <laughs> 그리고 나 이거 진짜 해주고 싶은 말. 클렌징 꼭 깨끗하게 해, 얘들아. 알겠지? 이거 써. 이거 자기 전에 이거라도 닦고 자. 알겠지? 어. 이거 써. 이거 좋아. <laughs> 결론은 너무 과한 화장은 그때 아무 의미 없고 그냥 나중에 과사를 봤을 때 너 자신이 괜찮을 정도의 화장을 해라. 그 다음에 클렌징 깨끗하게 해라. 끝이야. 요약을 하자면 내가 뭔 말을 했더라? 첫 번째, 친목, 대외활동, 플래너, 네 번째, 인강 듣고 자만하기. 진짜 한 대 쥐어 박는다. 다섯 번째는 과도한 화장. 할 시간에 공부하세요. <laughs> 이건 그냥 다 내 개인적인 생각인 것만 알아주고 그냥 친한 언니, 누나가 조언해준다고 받아들여주면 아주 고맙겠어요. 이거 말고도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면 항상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러면 다들 화이팅! 안녕! 네.